병의원 원장님들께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또 세무 이슈들이 있다고 하던데,
네. 음. 음, 공단에 수가 청구하는 방식이 조금 바뀌었어요, 우리는.
그때 인지하면은 돌이킬 수도 없고.
네, 맞아요. 공동으로 운영하고 있더라. 어느 차량을 보험가입을 해야, 되, 해야 되느냐.
어, 네네. 자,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서 또 세법에서 또 병의원 원장님들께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또 세무 이슈들이 있다고 하던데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네. 음. 음, 네. 뭐 이제 병원 원장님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업하시는 사업주분들은 민감한 얘기들이긴 한데요. 첫 번째로 이제 인건비 부담이 사실 이제 근로자 입장에서는 최저임금이 높아질수록 좋긴 하지만 어, 사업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인건비 부담 효과가 굉장히 커요.
네. 네.
왜냐하면 이제 신규로 들어오는 친구들 최저임금에 맞춰주고 나니 그 위에 경력이 있는 어, 어, 언니 오빠들, 어, 선임자들 또 이제 같이 계단식으로 올라줘야 되다 보니까 사실은 그냥 뭐 몇백 원 오른 그 효과가 회사 전체적으로 보자면 최저임금 그 위에 경력자들 같이 계단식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효과가 굉장히 커서 인건비 부담이 굉장히 좀 어, 일반화된 현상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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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거기에다가 어느 정도 저희가 코로나 시기를 겪고 나서 몇 년 동안 수익 금액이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가 돼서 어, 보통 이십이 년도 이후부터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요 기준으로 보자면 어, 대부분이 수익 금액 크게 변화가 없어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나한테 들어오는 수입 구조는 일정한데 인건비는 계속 오르고 있고, 어, 이러다 보니까 네, 맞아요.
음. 그냥 수입은 그대로인데 비용은 늘었고 딱 이런 상황.
네.
네.
그럼 인건비만 느는 게 아니라 거기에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고용보험, 음, 사대보험 또 같이 늘어나고 또 여러 가지 부대 비용도 이제 늘어나죠.
음. 아, 네, 네. 맞아요.
식대부터 뭐 여러 가지 소모품비가 같이 늘어나고, 그러니까 뭐 매출은 어느 정도 안정화가 돼서, 어, 일정한 금액을 계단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데, 어, 인건비나 부대 비용은 계속 수직 곡선으로 상승하다 보니까 그게 좀 이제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또 인원을 무한정 늘릴 수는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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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수익 금액이 어느 정도 안정화됐기 때문에 고용 인력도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가 된 추세이다 보니까, 어, 이제 인력, 어, 증대에 따른 세액공제 효과를 한동안 많이 받다가 이제는 그게 정체기에 도달, 다다랐더라.
네. 네. 음, 음.
그래서 요즘에 보이는 추세가, 어, 이제 고용증대 세액공제가 어느 정도 이제 한계에 다다라서 더 이상 효과를 많이 못 보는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음. 하, 그러게요. 그 참 답답하실 것 같아요.
음,
매출은 이게 내 맘대로 안 느는데 인건비는 막 내가 통제할 수 없게 상승을 하잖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냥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거기다가 고용증대 세액공제도 그동안 그래도 솔찬히 잘했는데 이제 그것 또한 꽉 차서 이 세액공제 받자고 예, 연봉 더 많이 나와야 되니까 참 답답한 상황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맞아요. 네. 늘릴 순 없고. 맞아요, 맞아요. 예. 네, 맞아요. 예.
이런 경우에 진짜 어떻게 해야 절세를 잘 할 수 있을까 고민들 많이 하시죠, 우리 원장님들.
음, 그럼요. 항상 많이 물어보시죠.
네.
예, 이것과 더불어 또 이제 인건비는 이렇게 평균적인 임금뿐만 아니라 여기에 따르는 건 또 퇴직금도 같이 있다 보니까, 예, 그 퇴직금의 인상 속도도 무시 못하죠.
음. 네. 그쵸, 그쵸. 네. 음. 음.
그래서 늘 원장님들은 고민이시고, 또 원장님들은 이 인건비가 사실 또 네트제로 많이 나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세부담은 원장님이 다 하시지만 이제 그거를 우리가 비용 처리가 조금 힘든 부분들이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세금 부담 우리가 해주고.
네. 아, 그러니까 어쨌든 이렇게 상황에 그 원장님들 입장에서는 좋은 쪽으로 흘러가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대비해야 되고 해결해야 될 숙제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엠에스오나 이런 것들에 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지 않나 싶긴 하네요.
예. 음. 네. 맞아요. 예. 맞아요. 네.
자, 두 번째 달라진 병의원 세무 이슈는 어떤 게 있습니까?
음. 어, 이 부분은 이제 달라졌다기보다는 조금 더 인지해야 될 부분이긴 한데요.
네.
어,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법인 명의로 취득한 차량은 무조건 임직원 전용 보험을 가입해야만 경비로 저희가 이제 인정을 받을 수 있고, 어, 그래서 법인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은 아, 당연하게 임직원 전용 보험을 가입해야 되는 보다.
음. 네. 음.
그리고 대표자인 나와 법인은 인격이 다르니 법인으로 취득한 거는 당연히 이제, 어, 임직원이 탈 수 있게 전용보험을 가입하다. 요게 이제 어느 정도 체계가 잡혔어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복식부기 의무자인 경우에 이제, 어, 임직원 전용보험을 가입하긴 해야 되는데 한 대까지는 가입하지 않아도 비용 처리 가능. 어, 두 대부터는 가입해야 비용 처리가 가능.
음.
요렇게 이제 제도가 있는데, 어, 원장님들이 그거에 대해서 약간 좀 민감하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음. 네.
이제 한 대까지는 가입하지 않아도 되다 보니까.
네. 네.
근데 우리가 이제 병의원을 공동으로 운영하고 있더라. 이런 케이스가 조금 오류사항이 많은데,
네. 뭐 원장님이 두 분, 세 분 계시고 이런 경우요?
네, 맞아요.
네, 네.
예. 그런 경우에는 요게 원장님 일 인별로 한 대 없어도 되고, 또 원장님 한 분 앞으로 그냥 가입 안 해도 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사업장 전체를 가지고 한 대를 판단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인별로, 어, 우리는 세 명이니까 세 대가 가입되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닌가, 요렇게 이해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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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런 것들은 좀 주의해야 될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럼 만약에 원장님 세 분이 같이 공동 경영을 하고 있으세요.
음, 음.
차가 세 대, 각각 한 대씩. 총 세 대예요.
네, 네. 네.
그럼 적어도 한 대 빼고 두 대는 전용보험에 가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네, 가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맞아요.
야, 이거 누가 그러면은 누구나 보험을 차를 타고 누가 전용 보험 차를 탈 것이냐 또 이게 중요.
네. 어, 맞아요. 예.
<laughs> 왜냐면은 전용 보험으로 해버리면 사실 배우자가 운전할 수도 있고 자녀가 운전할 수도 있는데 못 해야 하는 거죠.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예, 예, 맞아요.
보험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그것도 많이 물어보세요.
야, 그렇네요.
그럼 어느 차량을 어, 가입을 해야 되냐, 보험 가입을 해야, 되, 해야 되느냐.
네. 어, 네네.
그럼 저희가 이제 고가의 차량을 가입하게 하죠. 아무래도 거기에서 나오는 차량 유지비가 많으니까.
아, 아. 그쵸, 그쵸.
예, 부인되는 금액을 최소화하려면 고가의 차량을 운행하시는 원장님 거를 저희가 자동차 보험을 불입하게 하고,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거는 만기가 도래해서 갱신할 때 잊지 않고 다시 임직원 전용 보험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
음, 네. 어, 어, 만기 때 보통 그냥 했던 거 그대로 연장 이렇게 하지 않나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임직원 전용에 다 갑자기 언제는 뭐 가족 한정, 부부 한정, 누구나.
누구나. 예, 어, 예, 그렇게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아, 하긴 그것도 그 담당하시는 설계사분이나 보험회사에서 다 이렇게 할 텐데 체크 예를 들어서 뭐 오류를 했을 수도 있고 잘못 인지해서 했을 수도 있고 또 원장님이 또 눈여겨서 또 안 보시면은 그렇게 지나가 버려.
네, 맞아요. 음, 그러실 수도 있고. 맞아요.
그럼 만약에 세 대인데 원래는 두 대는 전용보험, 한 대는 그냥 누구나 보험을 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갱신 과정에서 한 대만 전용보험으로 되고 두 대가 누구나로 돼버린 거예요.
음. 네네.
그런 경우에는 어떤 과태료나 뭐 이런 게 있는 건가요?
아, 그런 부분은 따로 없고요. 그냥 비용 불인정이에요.
아, 더 크다.
예. <laughs>
<laughs> 차라리 과태료 십만 원 맞는 게 낫지.
예, 맞아요.
아, 그냥 비용 불인정으로? 아, 잘 챙기셔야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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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우리는 다 이거, 어, 그 나는 뭐 한, 뭐 팔백만 원, 뭐 천오백만 원 뭐 다 될 거야. 막 이렇게 알고 살았는데 막상 오월달 딱 되니까,
음, 음, 음. 어, 맞아요. 보험증권 결산하면서 증권 주세요라고 했더니 어, 거기에 이제 안 되는 케이스가 나오는 경우도 있는 거죠.
응, 그러니까. 그때 인지하면은 돌이킬 수도 없고.
예, 맞아요.
아, 이 자동차 전용보험 꼭 잘 챙기셔야겠네요.
음. 네, 예, 맞아요. 요 부분이 이십사 년도 봄쯤에 법인세 신고 끝나고 소득세 한창 할 때, 어, 그 세무서에서, 일선 세무서에서 이 증권에 대한 소명자료 안내를 일, 이렇게 지침이 내려와서 한 적이 있었어요.
네. 아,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신고할 때 그냥 증권 확인하지 않고 의무보험 가입했을 것이다 라는 막연한 추측으로 원장님도 그냥 막연하게 했을 것이다.
네. 네. 네.
뭐 세무대리인도 했겠지라는 생각에 경비 처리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 <laughs> 네.
이제 꼼꼼하게 증권을 확인해보고 해, 해야 될 필요가 있고, 요게 한번 작년에 그렇게 일시에, 어, 소명의 아, 그런 단계를 거친 케이스가 있어요.
네. 음. 아, 그랬구나. 네네. 세무사님은 다 증권 꼼꼼히 확인하시죠?
어, 그럼요.
아, 그럼요.
어.
서정화 세무사님이십니다. 자, 또 어떤 게 있습니까?
<laughs> 아, 네. 그다음에 이제 요거는 제가 이제 현장에서 들었던 목소리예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작년 팔월경에 그, 어, 면세사업장의 대표님들 보통 이제 공단에 어, 저희가 진료비를 청구해서 운영하는 면세 사업을 주로 운영하시는 이제 분과 원장님들이신데, 어, 저희가 이제 공단에 그 수가 청구하는 방식이, 어, 양식이 조금 바뀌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의약품 구입가를 입력을 하고 의약품 구입가에 비례해서 의료 수가를 산정해서 지급하겠다.
네. 음, 음.
이런 의지가 좀 담긴 거죠, 정책적으로.
어, 그 예전에는 그럼 구입가 관계없이 수가가 그냥 나왔었는데,
어, 그렇죠. 예, 진료 행위에 대한 수가가 나왔었는데 이제는 그 진료 행위에 대한 내가 의료비를 어, 얼마를 청구했고 그거에 대해서 뭐 몇 프로가 국가 부담이고 몇 프로는 환자 부담입니다.
어, 네. 음, 음,
했을 때 이 의료비 총액에 대한 기준은 내가 신고하기 나름이었다면 이제는 그 의료 행위를 위해서 어, 실질적으로 어, 의약품 구입가는 얼마나 됐느냐 그걸 기재하다 보면 어, 내가 의약품 구입가 대비 너무 많은 진료비를 청구한 게 아닌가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이제 제한을 하겠다 이런 개념이긴 해요.
네. 음, 네. 음, 아,
그런데 여기에는 사실은 이제 어떤 제 개인적으로는 어떤 부분이 있냐면 우리가 사실은 똑같은 의약품을 썼더라도 원장님의 노하우와 많은 이제 경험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서 내가 의료 수가는 달라질 수 있다고 보거든요.
네. 음, 그쵸. 음, 네.
네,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배제가 된다는 거죠.
아, 그러게요. 아, 똑같은 요리 재료여도 이게 장인이 만드는 거랑 오영일이 만드는 거랑은 다른 건데 그 호박이 얼마 샀냐고 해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준다고 하면은 그 장인께서는 나씨 안 해.
예. 예. 음, 그렇죠. 예. 예. 예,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이러실 수.
그런 현장의 목소리가 있죠.
아, 그렇겠네요.
예.
그러니까 진짜 여러 면에서 한 몇 년 전부터 우리 병의원 원장님들이 되게 공공의 적인 것처럼 마치 세무적으로만 보면 여러 가지 이슈들이 계속 생기면 힘들어지는 상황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어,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음, 실제로 이제 면세 사업자를 아, 운영하는 분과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질병 치료 목적, 그리고 병을 치료하는 목적의 분과가 좀 많아요.
네.
그래서 뭐 정형외과에서 치료 목적이거나 내과에서 치료 목적이거나 이런 분과가 조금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반면에 사실 이제 뿌띠 성형을 한다거나 피부 시술을 하거나 이런 미용 목적은 사실은 이제 국가의 그런 의료비 청구가 아니라 소비자들한테 직접 받는 비보험 대상 치료들이잖아요.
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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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것들은 사실은 자율시장 경제에 맡겨서 그냥 부르는 게 값인 거죠.
음, 음.
어, 그런 분과는 오히려 좀 더 수익금액 창출에 자유롭고 저희가 실제로 필요한 의료 서비스들은 조금 어려워지지 않고 있나 이런 부분이 약간 안타까운 현장의 소리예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우리 한창 우리 그 필수 의료에 대한 이슈들이 많았었죠.
네, 네네.
이것도 어찌 보면 필수 의료들이 더 힘들어지게 되는 정책이라고도 보여지는데, 아, 세무사님 그런 것까지 신경 쓰면서 세금 일을 하시는구나.
맞아요. 예. 음. 아, <laughs> 네. 이제 목소리가 들리니까.
네.
예.
아, 진짜 힘드실 것 같기는 해요.
아, 예, 맞아.
정책 바꿔주십시오.
네. <laughs> 좀 더 좋은 질 좋은 의료 서비스가 나올 수 있는 정책이면 좋겠죠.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자, 아, 매년 달라지는 이 세법이라든지 규제, 환경 계속 꼼꼼하게 챙기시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런 것도 대신 또 챙겨드리는 또 우리 원장님들은 진료하시느라 또 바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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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광고도 하셔야 되고 또 책도 쓰셔야 되고 여러 가지 활동들이 있으신데 또 뒤에서 백업을 저희들이 잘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자, 오늘 영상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